으악! 으악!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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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안 된다. 도하 여러분들의 도구, 세상의 도구 도맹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인디고 파크 게임을 해볼 건데요. 그 유명한 파피 플레이 게임과 너무나도 비슷한 공포 퍼즐 게임입니다. 제가 또, 파피플레이를 다 클리어해 본 경력자로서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여러분들도 다 같이 인디고파크 한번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뿅! 너구리가 나오네요. 인디고파크. 인디고파크 소개 영상인가? 옛날에 처음에 개장했을 때 사장님이 연설하는 것 같아요. 많이 놀러 오세요. 최고의 놀이공원. 어. 내 책상인가? 구조가 비슷한데? 뭐, 주고받은 메시지 같아요? 어. 이렇게 소개 영상이 나오고요. 환상의 나라, 인디고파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들어가 볼까요? 공원으로 들어가는 방법을 찾으세요. 아. 닫혀있네? 아, 제가 폐장 시간에 온것 같아요. 이건 뭐야? 눌러지는 아, 이 인형을 모으는 건가 봐요. 굳게 닫혀있습니다. 그러면 연문으로 가면 되지, 뭐. 역시. 창고에 들어왔어요. 뭐 나오는 거 아니겠죠? 오! 어, 영상 상태가 안 좋네. 찾아온 첫 손님이잖아. 이 너구리 친구의 이름이 램블리네요. 응. 안내해주는 친구인 것 같아요. 너무 친절하고 왼쪽? 물체를 본 상태에서 이를 눌러 상호작용합니다 Hi, Rambly. Rambly 아, 라쿤이구나? 너구리가 아니라 어, 회원가입을 유도하네요 자! 어때? To the yes, sir? 어? <laughs> so 아니 <laughs> 정문으로 가겠습니다 어 여, 여기도 용있네 영가리 다 채있는데요? 실수하고 해맑은거 보소 발전기를 켜라 어여깄있이이이이형형전전기고요 부품이 빠진거 같아 톱니 하나가 빠져있구만 땡겨보면 아, 안 땡기죠 톱니가 하나 없기 때문에 톱니를 찾는건가보다 구석구석 했다. 요시. 바로 꽂아 주고요. 그러면 이제 내려가겠죠? 정답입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정문으로. Welcome to Indigo Park. Welcome Indigo Park. 앱을 눌러 손전등을 켜고 끕니다. 어, 오래 방치돼 있다 보니까 대터가 하나도 안돼 있네요. 엉망입니다. Welcome 크리터파트아 파이... 그렇지 자유형권이 있어야죠. <laughs> 선물가게 여기가 선물가게네요. 딱 봐도 그죠. 여기 있어. 나만의 크리터파일 걸음수 측정기, 심박수 모니터, 무드링 자유형권이 기능이 되게 많네요. 겟 디자인 별론데. 팔찌 사용 튜토리얼 여기다 톡 찍으면 문이 열린다라는 거죠. Yes, sir? 이제 들어갑니다. 샥. 박살이나 있네요. 자 한번 둘러봅시다. 아 이건 자판기구나. 아, 쭉쭉 가보. 여기 너무 어두운데? 잠깐만. 어. 어쩐지 탁하더라고. 어 인디고 파크는 화요일마다 프리패스 이벤트를 해주네요. 오늘이 화요일이고요. 나를 잘 찾아왔네. 이거 여기는 여자 화장실. 들어가면 안 되겠죠. 음, 들어갈까요? 아닙니다. 그 액자 나뒹굴고 있고요. 그럼 쭉쭉 가볼까요? 얼른 타야지. 오. 오 뭐야? <laughs> 어? 어? 아 아직도 편의점 가면은 민증 민중... 아 사람 없으니까 좋네 프리패스 저는 기관사 램블리에요 응? 마커 몰리? 어 <laughs> 최고의 비행사 마크 몰리가 거기 있구나. 자기가 뛰어난 친구네요. 이제 일곱 번째 박으로고 지금 날아가는 건가? 너무 긍정적이고. 다음 목적지는 그 루프탑이네요. 딱 봐도. f i n l y 리이네용이나왔습이다1 0 0년을지이왔어 오래 살았네 욕을 많이 먹었나? 이게 뭐야 이거 피야? 먹물이겠죠? 바다니까. 아 이거 먹물이야 이거는. 음. 나만큼이나 새파랗게 질리지. 어 초록색이고요. <laughs> 수리 중이어서 운영을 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도착했나? 놀이기구를 다시 작동시키자. 우리 몰리가 일곱 번째 받고 떨어졌네요. 여깄네, 여기는 톱니가 두개 빠져있... 여기 있구요. 뭐, 돼지머... 돼지머리? 자, 자, 놀이기구에 다시 올라타자. 사자가 공연을 하고 있어요. 브라, 브라. 혀를 굉장히 잘 떠는 친구고요. 빠르게 지나가네요. 도착했습니다. 이쁜데? 어, 여기요? 어디로 길을 모를때는 그냥 아무데나 쭉쭉 가면은 어떻게든 나오더라고요 가고있어! 너무 무서워 넘어서... 제트스트림 로이드 메인스테이지에서 제트스트림 교차로의 열쇠를 찾자 여기구나! 로이드 메인 스테이지. 아까 그 사자가 공연하는 곳이네. 뿅! 뭐야? 어, 여 극장인데? 저 진짜인가? 자, 오 도망갔어 친구야 hey, but... 난 공은 구석구석을 볼수 있지만 무대리는 볼 수가 없어 뒤로 갈땐 조심해 살릴 수없다 지금 뭐 살인 예고하는 거야? 아니 난 놀러 왔는데 어, 안 되겠네요 뭐야 여기 숨어 있나? 내가 사자를 구해줘야지. 으아! <laughs> 어! 어, 제가 마취총을 안 챙겨와가지고, 뭐 어떻게 제압하지? 어, 야. 여기 문 있다. 나이트 다시 가면 되잖아 이제. 튀어 나올 것 같은데. 전 사자한테 겁 먹은 게 아니에요. 걱정이 되는 거지. 내가 구해줘야 되거든. 내가. 구 는 그냥 갈게요. 어, 나중에 구해 주는 걸로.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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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아무짓도 안 했는데. 어! 씨, 걸렸다 너. 어딨어! 열쇠를 찾았으니까 아까 거기로. 얼른 가자. 뭔가 밝아진 것 같기도 하고. 저 시계탑도 고장났네요. 어. 왔습니다. 몰래 루프탈 레이스 한번 가보는건 어때? 여기서 멀지 않아. 더큰 노래 기구를 타기전에 몸좀 푸는것도 좋잖아. 착륙장에서 위로 올라가기만 하면 돼. 착륙장에서 루프탑 루왜 여덟번째 박았나? 표정이왜 저래? <laughs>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로 p 원래 창력장을 한번 돌아보는 게 어때? 놀이기구 타고 나면 진정하는 거? 예쓰얼 yes, 여이구나 멀리 랜딩 패드 자유형권 찍어주고요 아 스미마셍 이거 피아 니야 이거 딱 봐도 이게 퍼즐이네 그죠? 막 별이 이거 봐봐 어, 눌러지잖아요 뭐 세모 있고 별 있고 네모 있고 동그라미 있고 이거를 딱 맞춰야 뭐가 열리는 거예요. 저, 저, 주황색 문이. 여기도 있고. 올라와 볼게요. 어, 이 문이 열리는 것 같은데. 길이 없네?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파란색. 보라색. 보라색 별? 와우! 예에씨! 지렸다. 벽에, 벽에 그려져 있는 거를 봐야겠네. 그죠? 벽에. 어, 저 봐봐. 저 빨간색 별 있잖아. 아까 그 빨간색 네모가 별이라는 거죠. 어, 좋았어. 일단 빨간색 별. 별은 빨간색. 머리에 새겨놓고. 어, 초록색 세모! 세모는 초록색, 초록색은 세모 지금이 딱이 인디고파크의 퍼즐 타임이에요 파란색 별 별을 좋아하네 응. 어 뭐야! 응. 응. 어디 갔어? 이씨. 어, 일단은 문 열어볼게요 빨간색 아까 잠깐만 아 빨간색 빨간색 별이 별이었죠 빨간색 별 초록색은 세모 노랑? 어, 나 노랑은 못 봤는데 아 어, 파란색 잠깐 파란색도 별이었어 오케이 뭐 어, 열렸는데? 개꿀이고요 들어왔어요 누르는 게 있네 여기 문 열리는 건가 여 여기 있네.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이제야 본색을 드러내는 구만. 이게 날 먹었나 봐요. 이 불이랑 손에 피가 추격전이다. 이게 추격전이야. 자. 과연 몇투만에 열리고 튀어! 뒤돌아보지마 뒤돌아보지마 자 자! 뒤돌아보지마! 아지는 아, 아니군요 정신차리고 갑니다 열리고 돌아! 왔어 왔어 뭐어 p w 어 a 오 s up? What? w 배수구 배수구는 걸러야겠다 h a t w h 이번 w 나갈게요 이번 t 나갈게요 What? w h a 왼쪽, 뒤돌아보지 마, 뒤돌아보지 마. 여기서 여기, 오른쪽, 으, 들어가, 어못 들어가. 맞아. 여 맞아? 커마. 봄 어, <laughs> 아, 빠르네. 내가 살짝 버벅거렸나? 나안 막히고 잘 갔는데. 새 다리가 저거 너무 빠른 거 아닙니까? 저 띠. 막히면 안 돼, 막히면 안 돼! 제가 세 다리보다 빠른 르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세 다리로는 인간을 쫓아올 수 없다라는 것을 올라가는 거 아니겠지? 지금 굉장히 빨라요, 지금. 하나도 안 막혔어. 이 진짜 잡히면 어떡하야 이거? 좋다, 지금 좋다. 자, 아, 여기 살짝 걸렸어, 살짝 걸렸어. 아, 아! 뒤돌아보면 안 돼, 뒤돌아보면 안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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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어디 어디야 어디야? <웃음> <웃음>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오케이 가고 있어. 오호, 야, 아이, 지금 너 친구 때문에 죽을 뻔 했잖아. 최고의 경험 인 미수가 최고의 경험이다. 넌 재밌었겠지 사가 i 통치려고 하네요 응? 아니 o t 지나가다가 들어온건데? 이 라쿤이 악마네요. 어. 죽을 뻔한 사람을 다시 일을 부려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바로 정지견 내버리고 랭글러 방에서 나가는 거야. 난 여기를 나가는 거야. <laughs> 입좀 쉬어 뭐야 나가서 바로 자유형권 찢어버리고 저는 집에 가겠습니다 입사 첫날 바로 추노해버리기 빨리 나가자 잘하고 있대요 농어가 가득 보인다? 안보이는데? 어 뭐야 이거 용 아니야? 어? 아 끝인가? 음 추격전으로 끝이었네 자 이렇게 인데거 파크 챕터 1 마무리가 되었고요 어 역시나 쪽 살짝 놀랬는데 네, 다행이에요. 그 파피 플레이하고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 테마도 그렇고 너무 비슷해요. 근데 파피 플레이보다 확실히 현저하게 쉬었던것 같고 마지막에 추격전 좀 진짜 많이 떨리긴 했는데 뭐 그래도 한 3, 4트 음 다행입니다. 여러분들도 이거 챕터 2 하기 전에 나오기 전에 지금 무료거든요. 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빨리 챕터 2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기다려집니다. 그럼 오아리다 슈루룩 스